내 사랑 그 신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저거 뭐야, 제가 남진의 당신이 좋아 그 노래를 하나 하려고 그러는데 이제 파트너가 하나 필요해요. 혹시라도 남진의 당신이 좋아를 아시는 분은 저랑 듀엣을 한번 부르게. 누나 술 많이 먹어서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아? 알았어. 그러면 자, 노래 한 곡만 하고 당신이 좋아를 누나랑 나랑 이제 앞에 계신 어르신들께 멋지게 한번 뽑자고. 예. 자, 그러면 보고 싶다 내 사랑 한 곡 더 갈게요. 자, 박수 한번 보내. 어?
당신이 좋아 듀엣으로
아, 누나도 한다고? 그럼 둘이 저희가 뒤에 가서 싸우고 와. 누가 이기는 사람하고 할게.
당신이 좋아할 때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어. 아니, 그러니까 같이 할 사람을 찾고 있는데 저 누나가 한대잖아.
아, 그럼 그게 하라 그러세요.
아니, 누나도 하고 싶어?
아니, 저기 하시면 저기 하시라 그러세요.
아니야, 난 누나가 더 낫다. 야, 누나랑 하고 싶다. <laughs> 저 누나는 좀 부담스러워. 아이고, 춤추는데 왜 이렇게 막 전태기를 막 여기다 비비고 그래. 지금 여기 방송국에 영상 찍고 있어. 흥한다고. <laughs> 자, 보고 싶다 내 사랑 하나 줘. 하나 잡고 갑시다. 자, 춤 한번 더 춥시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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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구 하루 불빛이 건강하는 성대방 갈고 즐기는 이 마음 추억의 전쟁 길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나쁜 아리네. 아시고 돌이킬 수는 없는 그 세월, 돌아볼 수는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어 그때 그 여자. 밤이 밝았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그래, 박수 좀 쳐줘라 인간적으로. 아이고, 야, 잘한다 잘해. 화려한 불빛이 쏟아지는 성대방 갈고 즐기는 이 마음 추억의 정체 빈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나뿐 가리네. 돌이킬 수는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는 없는 그 여자. 그 여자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어. 그때 그 여자 떠나면 나만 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해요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차렷! 예. 아이고 힘들어. 자, 누나 잠깐만 나와봐요. 예, 부르든 안 부르든. 예, 그래도 예, 여러분들이 이제 누나도 잠깐 나오고, 술 그만 먹고, 누나 나오고. 자, 이제부터는 우리 엿장사와 우리 또 예, 손님 여러분들의 예, 듀엣으로 이제 부르는 이제 노래를 한 곡 하려고 그러는데 저 노래 알죠? 연병하네. <laughs> 잠깐만, 예, 잠깐만 기다려. 아니 어제 얘기 다 끝났어요? 예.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어딜 만지려고? 불 하나만 만져봐. <laughs> 큰일 났네. 아이고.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아유, 진짜. 2만 원 주면 그냥 불알을 그냥 막 쥐어 뜯겠네. 아이고, 어머니 고마워. 큰일 났네. 그래, 어차피 뭐, 예, 나이 먹어서 썩어 못 늘어지면은 뭐 아무 소용없는 거 뭐 맹주고 싶으면 언제든지 맹주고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은 요거 불알 저 안 본 지도 꽤 오래됐지요. 한 20년씩은 됐을 거 아니야. 어떻게 생긴지는 알아? <laughs> 아이고, 알았어 이제. 예. 알았어. 자, 남진의 당신이 좋아를 우리 엿장사랑 손님이랑 이제 같이 한번 부르는데 저 우리 두 명이 나왔어요. 예. 자, 어떤 예, 우리 또 누님들하고 불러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됩니다. 이제 박수 소리로 한번 결정할게요. 알았죠? 괜찮지요? 자, 옆에 계시는 우리 하얀 옷을 입은 예, 이쁜 누님하고 당신이 좋아 그 노래를 함께 해라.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
자, 옆에 우리 또 예, 멋진 누님, 참 멋진 누님하고 당신이 좋아를 같이 불러라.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이거 큰일 났네. 오늘 비슷하게 나왔는데 그러면 저렇게 합시다. 마이크를 다 줘. 셋이서 한번 부르게. 예. 그럼 셋이서 부를게요. 그래도 괜찮지요? 예, 오늘 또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그 우리 또 사실은 노래 하고 싶은 분들이 엄청 많았는데 우리 각설이들이 시켜드리지를 못해서 죄송하다는 마음으로 이제 같이 예, 한곡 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예.
Say, say, say.
그 마이크도 좋은 거 주고 에코도 좀 많이 넣어줘 그래. 자, 야 좋다. 예. 그 누나 대걸박에 10,000원은 뭐하러 갖고 있어? 아, 나 줄라고 가져온 거 아니고. 예. 자, 마이크 왜 안 줘 하나? 응, 마이크 줘야지. 자, 이제 서영, 예, 똑바로 똑바로. 자, 음악은 준비됐죠? 자, 이제 인사를 반듯하게 하면 음악 나옵니다. 차렷. 자, 앞에 계시는 어르신들께 예의 바르게 경례.
경례.
어? 아하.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당신이 이 세상에 볼 수 없네 지리한 원함이
따로
우리가 원함이지. 앙상한 해피가 우리가 원함이지.
자, 다같이. 아, 꿀만 같은 그대 사랑을 위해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에 누가 와도 제비 안 되지. 그대는 저이고 당신은 몰라지.
환상의 회피야 꽃가나비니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당신이 좋아.
차려!
차려.
앵콜!
야,
앵콜이요? 앵콜이야. 앙콜이요? 앙콜이요? 스콜이요?
예, 예, 예. 한 번만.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아, 예, 누나 이거 팁 주는 거요?
팁 주는 거요.
아유, 세상에 고마워요. 예, 안 줘도 되는데.
내가 주고 갈게.
예, 예, 아, 잘했어요.
<laughs>
어때 잘했어요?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예. 그래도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춤추고 싶고 이제 막 디스코도 추고 싶은데 이제 노래가 춤을 출만하면 그러니까 음악이 끝나고 그러니까는 요번에는 좀 긴 거로 할게요. 예, 긴 거로 한번 부를게요. 긴 거로. 예, 이제는 디스코 알았어요. 디스코 타임 한번 할게요. 그래, 예, 우리 어머님들도 다리깽이 안 아프고 그러면 나와서 춤추고 그래요. 예. 저 노래 긴 노래로 하나 줘. 불자로 들어가는 거 있지, 메들리. 불효자는 옵니다. 예. 그대로 이제 신나게 제가 노래 몇 곡 할 테니까는 그래 나와서 이제 디스코 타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각설이 타령 한번 할게요. 예. 그래도 괜찮지요? 자, 이제부터는 나와서 춤추실 분들은 나와서 춤춰도 됩니다. 자, 음악 준비되시면 갑시다.
굴러가는 굴러가는 봄도시를 어머머머 음악 좀 올려줘. 봄토에게 불러보고 가득 치면 봄에도 다시 보고 어머니며 불초한 이 자식을 새벽에 지어진 그려입니다. 바람새를 드는 하얀 수단대 달빛이 가야라면서 어시고 바람새를 드는 게 바로 옛일이 생각나고 또 한들이 끊기면 그것이 생각나 등기랑이 가라 가라 내 사랑 너와 내 사랑아 가야금에 지는 사이로 아이고 잘한다. 이기양양양 중국을 보내 님이 떠난 이별을 보내 하얀 여인이 아프다 그 몸으로 헤매게 당신이가 축하를 없어도 채로 내가 보나 내 사랑, 우리 엄마 달리 놈들 웃을 듯이라. 고요히 창을 열고 별빛을 보며 그 누가 불러주나 휘파람 소리, 휘파람 소리. 차렷. 아이고, 이 아버지는 저 음식가에서 여기 나오는데 한 3분은 걸렸을 건데 세상에 노래 끝날 때 나왔네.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진작에 나오시지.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그래도 방구통이 좀 시원했어요. 야, 세상에 그냥 잘 흔드네 우리 엄마들이. 예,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체력들도 좋으나 몰라. 그러저러나 자, 이제부터는 자 각설 타령 한번 하고 이제 복장 한번 치고, 예, 저는 이제 들어갈게요. 예. 자, 각설이 타령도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요번에 하는 각설이 타령은 자 우리 앞에 계시는 모든 여러분들은 이제 가정마다 복 들어가시고 어디 아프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라는 의미로 예, 신한매칭 각설이 타령으로 한번 인사드릴게요. 이제 얘기 다 끝났어요, 엄마? 이제 뭐 한다고요, 엿장사? 거봐, 거봐. 저렇게 뭐 엿장사가 뭐 말하면 좀 들어줘야지. 각설 타령. 아이고 세상에, 그러면서도 듣기 들었네. <laughs> 자, 각설 타령 한번 갈게요. 자, 아무쪼록 김천에 사시는 또 우리 주민 여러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또 이웃에서 오신 관광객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자, 각설이 타령 하나 올라갑니다. 차량 경매. 에? 고생이요? 고생 별로 없었어요. 뭐 3일 반나절 비 맞았는데 뭔 고생이야. <laughs> 자, 고맙습니다. 차량 경매. 그렇지. 하나 잡고 갑시다. 자, 올려주세요.
아, 덤, 덤더리다다 덤, 덤, 덤더리덤덤 세상도 날 버리고 우리 어머니도 날 버리고 우리 형제에게 우리 남편 두 번을 날 버렸네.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가 고달프다. 누구에게 원망하리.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여기 있는 낙철이가 불쌍하거든 박수라도 한번 쳐주구려. 한잔 들고 보니 일손에 계신 분이라고 고객이 되기만 기다린다. 이장 한잔 하나 들고 보자. 민주시팔 청춘 가부가 말이냐. 석잔 한 잔 들고 보자. 38선에 가로막혀 번호 저자가 다 이런데 사창잔 하나 들고 보니 사정구 팔자 비관한 달려 삼천이 신세가 되었구나. 오잔 한 잔 들고 보자. 공기 아파 대신에 만나보기 그리웠네. 육잔 한 잔 들고 보니 육갑들도 꿀이 남고 반치 물고가 되는구나. 칠잔 한 잔 들고 보니 칠보단전 번호도 허여 누구에게 보이거나. 팔잔 한 잔 들고 보자. 팔자에 없는 님을 다 고생고생 팔자를 내렸구나. 구잔 한 잔 들고 보니 구박받던 이놈이가 경험을 두고라 해방됐어. 십잔 한 잔 들고 보자. 10년 만에 화상칠 디러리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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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덩덩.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기 고달퍼요. 누구에게 원망하리. 잘난 사람이 있으면은 못난 사람이 있고.
못난 사람이 시련을 잘난 여러분도 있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들 여러분, 인생 살다 고달퍼요. 살다 보면 저는 너무 미안하지만 지금은 너무 싹해. 모든 일은 다 팽개치고 서로 서로 얘기하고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은 행복은 행복세계를 여기는 다스리가 하나님 전으로 부처님 전으로 천지신비입니다. 아이고, 예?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엿이 뭐 다 팔려야 끝난 거지 뭐. 저 잔뜩 남았는데. 예? 엿 겁나게 남았어요 오늘 뭐. 아유, 저희 또 오늘 집에 가면서 엿 팔으라고 해요. 엿 팔기도 싫어. 왜 그러냐면 엿 팔, 예, 엿 팔. 아유, 이제 그만 팔고 싶네 솔직히 얘기해. 왜 그러냐면 저거 남으면 우리 잔뜩 또 이제 집에 가면.